어, 아, 와, 드디어 시험 끝났다.
아, 너무 좋아, 진짜.
야, 근데 저건 뭐야?
저거? 내가 이번에 새로 산 건데 한번 해볼래? 이거 진짜 신기하다. 봐봐. 와, 대박이지?
<laughs> 뭐야?
두두두두.
어, 그냥, 응, 응,
봐봐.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오, 봐봐.
그냥 아무거나 하면 돼?
응. 너 고양이 좋아해?
고양이 귀엽지. 나 고양이 되게 좋아해.
진짜?
응.
나는 알러지 있어.
알러지 있었어?
응. 몰랐어? 너무한 거 아니야? 음, 진짜. 야, 내가 발레하는 거 볼래?
응, 그래?
그래? 내가 보여줄게. 원래 안 보여주는데 특별히 보여주는 거거든? 봐봐.
응.
야, 내가 다른 거 또 보여줄게. 봐봐. 졸려?
야, 어, 나 어제 시험 공부하다 늦게 잤거든. 그래, 조금 졸리긴 하다.
음. 근데 사실 나도 좀 피곤하긴 해. 좀 잘까?
잘까?
그래.
그래, 그래.
자자. 어, 으쌰. 아, 자자. 아, 음, 잘 자. 어, 뭐야? 어디 갔지? 아, 화장실 갔구나. 몇 시야? 뭐야? 여덟 시야 벌써? 아. 구름아, 벌써 여덟 시인데 너 집 안 가도 돼? 안 들리나?
음. 나도 화장실 가고 싶은데. 푸름아, 나도 화장실 가고 싶어. 안 들리나? 야, 빨리 나와. 나도 화장실 가고 싶어. 야, 너 불 꺼져 있는 거 같은데 불 켜줄까? 어, 알겠어. 어, 화를 내고 그래. 어? 아.